오빠, 머리카락 있으면 몇 개만 줘봐. 모근까지 뽑아서.
머리카락? 머리카락은 왜? 어디다 쓰려고?
어디다 쓰긴? 우리 둘째 하준이 친자검사 좀 하려고 하는 거지.
갑자기 친자검사를 왜 하는데? 설마 너 나 모르게 바람 폈니?
그게 아니라 요즘에 애 낳으면 출생신고 하기 전에 의무적으로 친자검사를 해야 한다나 봐.
아, 그래? 그런 게 언제 생겼지? 난 처음 들어보는데.
바뀐 지 얼마나 됐는데 아직 그걸 몰라? 에이, 그러니까 평소에 오빠도 맘카페나 여시 좀 들어가 보라고 했잖아. 그래야 세상 돌아가는 걸 알지.
근데 우리 첫째 일용이 출생신고할 땐 그런 거 안 했었잖아.
아, 이거 바뀐 지 얼마 안 된 법이라 그래.
최근에 법이 바뀌었다고? 나 뉴스 맨날 보는 거 알지? 그런 얘긴 들어본 적이 없는데?
그게 우리 동네만 시범 사업으로 운영 중이라 아직 뉴스에는 보도도 안 됐어.
그럼 우리 동네는 친자검사를 해야 출생신고를 받아준단 말이야?
응, 오빠도 동탄이 남의 자식 키우는 아빠들 많은 걸로 치면 1등인 거 알잖아. 그래서 우리 동네만 먼저 시행하는 거래.
하긴 작년에 애 낳은 내 동기도 알고 보니 지 자식이 아니어서 이혼을 하니 마니 한바탕 난리를 쳤으니까.
그 사람도 동탄 살지?
응, 맞아. 우리 집 바로 옆에 아파트 거기.
거봐, 딴 데는 몰라도 동탄은 한 집 걸러 한 집은 뻐꾸기 아빠라니까.
근데 지영아, 우리는 그럴 일 없잖아. 이거 왠지 예산 낭비일 것 같은데? 너네 조리원 동기들은 별말 없어?
무슨 별말, 자기가 당당하면 아무 문제 없지. 그리고 아무 죄 없이 동탄 산다는 이유만으로 의심 받을 바에야 이렇게 확실하게 하는 게 여자들한테도 좋다고.
그런가? 듣고 보니 맞는 말 같기도 하네.
딴 집은 남자들이 먼저 친자검사 하자고 하는데 오빠는 왜 그래?
난 우리 지영이를 믿으니까 그러지.
어머, 자기 정말 로맨티스트다.
뭘 그런 거 가지고. 그리고 이 정도 믿음도 없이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하겠어?
우리 남편 돈도 잘 벌어와 집안일도 잘 도와줘. 게다가 마음씨까지 넘네. 진짜 흑인으로만 태어났으면 1등 신랑감인데 아쉽다.
오, 갑자기 뭐야? 흑인?
아니야, 살짝 아쉬워서 별뜻 없이 한 소리야. 암튼 오빠 최고.
크크크, 그걸 이제 알았어? 그러고 보니 우리 하준이 태어난 지 벌써 한 달 다 돼가지? 난 이미 출생신고 끝냈는 줄 알았는데 내가 화장실 가서 머리 잘라줄 테니까 빨리 친자검사하고 출생신고도 하자.
아니, 그 머리카락 자르면 안 되고 모근까지 있어야 돼서 뽑아야 된대.
아, 그래? 몇 개나 필요한데?
뭐 충분히 검사할 수 있을 만큼만?
충분히? 머리숱도 별로 없는데 나중에 셋째, 넷째까지 낳다 보면 나 대머리 되는 거 아니야?
무슨 그런 소리래. 그냥 잠깐 가만히 있어봐. 내가 몇 가닥 뽑을 테니까.
응, 알았어. 살살 부탁해. 지영아, 그때 하준이 친자검사 한다고 머리 뽑아갔었잖아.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출생신고 했어?
그 다음날 바로 친자 확인 접수했고 저번 주엔가 출생신고 끝났지.
아, 그래? 근데 어제 가족관계 증명서 띄워보니까 아직 하준이는 안 올라와 있던데?
그거야 전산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모양이지. 근데 가족관계 증명서는 왜 띄었어? 설마 친자검사 아닌 걸로 나와서 출생신고 안 됐을까봐 띄워본 거야?
아니야, 그런 거. 회사에서 둘째 낳으면 특별 보너스로 축하금 같은 거 주는데 서류가 필요하다고 해서 띈 거지.
무슨 축하금 받는데 서류까지 필요해. 그냥 우리 하준이 사진 보여주면 되는 거지.
그러긴 한데 거긴 회사잖아. 자기들도 나름 근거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닐까?
그럼 가족관계 증명서 말고 병원에서 받은 출생증명서 있으니까 그거 갖다 줘.
아니야. 보너스가 급한 것도 아닌데 나중에 인터넷으로 출력해서 제출하면 돼.
오빠, 내 말대로 하라니까. 출생신고 그거 동사무소에서도 시간 좀 걸린다고 했어. 그러니까 회사엔 출생증명서 가져다 주고 다신 가족관계 증명서니 뭐니 그런 서류 뽑지 마.
왜 그래 지영아. 나도 내 호적에 우리 둘째 하준이 올라있는 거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서 그런 건데.
뽑지 말라면 좀 뽑지 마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?
왜 뽑지 말라는 건데?
가족관계 증명서 같이 그런 법적인 서류 자주 뽑으면 신용점수 낮아지는 거 몰라? 아직 우리 집 대출금도 남아있는데 대출이자 올라가면 어쩌려고.
무슨 소리야. 그거랑 상관없어.
그럼 수수료 들잖아.
걱정 마. 인터넷으로 뽑으면 공짜야.
그렇게 공짜를 좋아하니까 대머리 됐지. 알았으니까 오빠 잘났으니까 그냥 좀 뽑지 말라고 이렇게 사정하는데 내 부탁 좀 들어주면 안 돼?
오늘따라 참 이상하네. 알았어. 그럴게. 안 뽑으면 되잖아.
진짜다. 약속해라. 앞으로 3년간은 절대 가족관계 증명서는 뽑지 않기로.
응, 알았어. 그렇게 할게. 지영아, 지난번에 하준이 출생신고 한 거 말이야. 그거 제대로 한 거 맞아?
뭐야, 또 그 소리야? 그때 바로 접수했다니까.
이상한데? 벌써 몇 달이 지났는데 안 올라와 있단 말이지.
설마 그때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 가족관계 증명서를 또 뽑았어?
응, 회사에서 출생증명서 가지고는 보너스 지급 안 된다고 꼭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져오라 했거든.
아니, 거기가 무슨 공무원도 아니고 왜 그렇게 깐깐하게 서류를 달라 하지? 그냥 그깟 보너스 안 받아도 되니까 됐다 그래.
보너스가 500인데 왜 안 받아? 요즘 하준이 분유값, 기저귀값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그거라도 있으면 좋지.
내가 그냥 오빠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살림하면 되니까 신경 끄시라고요.
왜 그래 지영아? 그냥 솔직하게 말해. 친자검사 불일치돼서 신고 못한 거면 그렇다고 말하면 되잖아.
그게 뭔 소리야? 설마 아직도 날 의심하는 거야?
지영아, 여기 동탄이야. 딴 데면 몰라도 여기선 그런 경우 많으니까 그냥 솔직하게 털어놔도 괜찮아.
정말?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?
괜찮다니까. 지난번에 내가 말했던 내 동기 있지? 그 친구도 처음에만 난리였지. 지금은 그 새끼를 지 새끼라고 하면서 요즘엔 사진까지 자랑하고 난리라니까. 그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용서 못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말해줘.
그래, 알았어. 어차피 나중 가면 다 알게 될 거. 지금 말해줄게.
그래, 하준이 내 아들 아니라서 출생신고 못한 거 맞지?
글쎄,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.
응? 그게 뭔 말이야?
하준이가 오빠 아들 아닌 건 맞는데 출생신고는 이미 했다고.
잠깐만, 친자 확인 불일치 뜨면 출생신고 안 된다고 했잖아. 그런데 어떻게 출생신고를 했어? 아니, 바로 어제까지 가족관계 증명서 뽑아봤는데 거기 내 호적에 안 올라와 있던데?
오빠 말고 내 비밀 친구.
비밀 친구? 그게 뭐야?
하준이 오빠 말고 내 비밀 친구 상범씨 호적에 올렸다고.
뭐라고? 설마 이런 것까진 예상 못했는데 좀 알아듣게 설명 좀 해봐.
말 그대로야. 하준이는 상범씨 호적에 있어.
그럼 그때 친자검사한 건 뭔데? 어차피 간통남 호적에 올릴 거면서 내 머리는 왜 뽑아간 건데?
그때 간통남이 하준이가 자기 아들인 걸 부인하고 자꾸 오빠 아들이라고 우기길래 오빠랑 친자검사를 해서 증거를 보여주려고 그랬던 거야.
그럼 친자검사를 해야 출생신고를 할 수 있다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소리네?
당연하지. 세상에 그런 법이 통과됐으면 우리 여시랑 맘카페 언니들이 가만히 있었겠어? 암튼 오빠 덕분에 상범씨 마음을 돌릴 수 있었어. 고마워, 오빠.
차라리 내 밑으로 올리지 그랬냐.
그럴 순 없지. 하준이는 오빠 아들이 아닌데.
그럼 간통남하고 하준이 친자검사는 해봤니?
어머, 무슨 의도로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? 설마 내가 상범씨 말고 딴 남자라도 만났을까봐 의심하는 거야?
그냥 물어보는 거야, 물어본 거.
오빠 그거 의처증이야. 난 간통남밖에 없어.
알았어, 알았으니까 하준이를 그 짝에다 올렸겠지.
상범씨도 진짜 검사 해본다길래 진짜 검사해서 자기 아이라고 나오면 양육비 청구할 거라 협박해서 못하게 했는데 오빠까지 그런 소리를 하면 안 되지.
그래, 상황 돌아가는 거 알겠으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?
어떻게 하냐니? 상범씨 마누라가 가족관계 증명서 뜯어볼 때까지 기다려야지.
뭐 상범이 그놈 마누라도 있었어?
당연히 마누라가 있으니까 간통남이지. 마누라 없으면 기둥서방이게? 암튼 상범씨 마누라가 그거 뜯어보고 이혼한다고 하면 상범씨랑 같이 살고 그 전까진 지금처럼 오빠하고 살려고.
네가 정신이 나갔구나.
왜 그래 오빠. 원래 동탄에선 딴 남자들도 다 이러고 살아.
됐다. 그냥 이제 각자 갈 길 가자.
왜 그래 오빠. 아까 솔직히 말하면 용서해 준다며.
이건 솔직해도 너무 솔직하잖아.
아닌데. 아직 우리 첫째 일용이가 오빠 아들 아니라는 건 말도 안 꺼내는데.
뭐라고? 그게 정말이야? 어쩐지 일용이가 흑인이더라니.
나중에 일용이도 1+1으로 상범씨 호적에 올릴 테니까 그때까진 오빠도 이건 비밀로 해줘.
이걸 내가 그놈한테 말해 뭐하게.
그럼 이젠 전부 다 솔직하게 말했으니까 용서해 주는 거지?
아니, 그냥 애들 데리고 내 집에서 꺼져줬으면 좋겠다.
왜 그래? 그래도 첫째 일용이는 오빠 호적에 올려줬잖아. 그거 가지고 부족해?
차라리 하준이처럼 일용이도 내 호적에 올리지 말지 그랬냐.
뭐야 진짜. 언제는 올리랬다가 지금 또 올리지 말랬다가 무슨 오빠 호적이 보도방 출근표야?
됐고, 어차피 너 우리 집 올 때도 빈손으로 왔으니까 빈손으로 나가면 되겠네.
내 말 못 들었어? 아직 상범씨 이혼 안 했다니까. 상범씨가 이혼만 하면 있어 달라고 해도 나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.
그놈이 이혼을 하든가 말든가 내 알 바 아니고 당장 나가라고.
아니 돌도 안 지난 하준이를 데리고 이 삼복더위에 어떻게 나가.
간통남 집에나 들어가든지.
나도 매너가 있지. 마누라가 떡하니 버티고 있는 집에 어떻게 들어가? 그러지 말고 상범씨 마누라가 가족관계 증명서 뽑아보기만을 두근두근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빠가 좀 참아. 아마 몇 달 안 걸릴 거야.
몇 달? 또 기약도 없이 몇 달을 너랑 같이 살란 소리니?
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라고. 일단 상범씨 마누라가 가족관계 증명서를 봐야 이혼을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.
아이고, 내가 미치겠다.
그러게 보라는 상범씨 마누라는 안 보고 왜 오빠가 가족관계 증명서를 뽑아봐서 이 사단이 났는지 알 수가 없다.
이게 두드려 맞고 쫓겨나야 정신 차리지.
오빠, 나 애국자야. 애국자인 나에게 오빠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갑자기 애국자는 뭔 소리야.
애국이 별거야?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애를 둘이나 낳았으면 그게 애국자지. 그러니까 오빠가 좀 양해를 해줘.
양해 같은 소리 좋아하네. 니 뽕이다.